에서 생물학 전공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하셨습니다. 현재 경상북도 환경연수원 교육팀장으로 계시며 전국 환경교육연합 학술위원장, 사단법인 한국, 한국곤충학회 이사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바쁘신 가운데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신 심재헌 교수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어, 작년까지는 저희 부서에서 이 교육을 했었거든요. 어, 보자, 사십일 기까지 저 손으로 이렇게 결제하고 같이 프로그램 했었는데, 어, 부서가 좀 바뀌어 제가 일 층에 안 근무하고 이 층에 근무를 해. 그래서 여러분하고 얼굴을 잘 뵙지는 못한데, 한 이 자연관찰 지도자 과정은 특별히 애착이 좀 많이 갑니다. 제가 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시작했나, 이 프로그램. 그 처음 시작할 때부터 계속 이쪽 프로그램을 직접 관여하고 또 프로그램을 짜고 모집하고 이런 과정들을 계속 거쳐봐가지고 잘 알고 있어요. 많이 모일 때는 한꺼번에 막 백칠십 명씩 백팔십 명 모여요. 어떤 일 자를까 고민도 해보기도 하고, 어떤 일, 이 기인가 지금 딱 한 십사 년 전에 했던 이 기 같은 경우는 오후에 해달라고 또 그래가지고 또 괜히 그거를 받아들여줬어요. 오전에 할 걸 오후에 했더니 오후에 하니까 사람이 많이 올 줄 의외로 영 적게 와가 스물세 명이 수료한 그런 경우도 있고 여러 과정들을 거치면서 여러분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지난 기수, 고전 기수 같은 경우는 밖에 나가서 또 수업을 했었어요. 영주로 가가 처음으로 영주 지역에 가서 우리가 프로그램을 또 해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고 있는데, 이 과정이 사실은 가장 연수원에 골격되는 그런 중요한 과정이, 다른 어떤 뭐 요즘 들어 저희들이 개발했던 과정들이 많아요. 기후변화 관련해가지고, 그 다음에 저탄소 관련해서, 그리고 다른 다양한 뭐 환경 지도자 과정 이런 과정들보다 더 핵심적이고 연수원 하면 가장 대표하는 과정, 그랬을 때는 여러분들 자연관찰 지도자 과정이 가장 그래도, 어, 주된 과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바쁘신 가운데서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집에서 사실은 티비 연속극 보셔도 되고요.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거든요. 근데, 어, 이 과정을 통해 여러분 삶이 상당히 많이 또 바뀔 수 있는 그런 이유가 될 만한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좀 피곤하고 힘드셔도 이 과정을 끝까지 한번 잘 들어보시면 좋겠어요. 근데 조금 좀 아쉬운 게 하다 보니까 자꾸 좀 이론, 실습이 좀 많아야 되는데 이론이 좀 많아지고 있는 이런 경향이 있어요. 옛날에는 산을 둘러 정말 많이 다녔습니다. 이렇게 식물 수업 한 날은요, 시-, 그 도시락을 싸오라 해가 들고 나가서 저 산에 앉아가지고 좌선하면서 뭐 하니까 옛날에 그 옛날에 단전호흡했죠. 요즘은 뭐 명상 이런 힐링을 이름 옛날 하던 방식대로면 뭐 명상으로 했고, 요즘은 힐링 이렇게 하는데 명상하면서 왜 그 단전호흡하면서 좀 이렇게 힐링도 좀 하고 식물 이름도 직접 야생화 이름도 찾으러 다니고, 그다음에.
안은미 선생님 세 분이 오셨습니다.
따라가시는데 얼굴을 보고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알겠죠? 네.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라 그러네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환경교사, 환경교사를 하고 있는 이름은 도영선입니다. 예, 이름을 불러줄 때는 영어로 부르면 외우기가 쉽습니다. 예, 영선 해서 젊은 태양입니다. <laughs> 또 보기에는 조금 이렇게 어, 구식인데 보이지만 마음은 항상 청춘이고 이름처럼 예, 젊, 젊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환경교사를 하고 저 위쪽에 가서 이제 토요일마다 아이들, 초등학생들 바우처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아이들하고 놀다 보니까 말도 이제 어, 아이들 단어를 좀 쓸 때가 있어요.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저도 이제 환경, 어, 자연관찰 지도사를 거쳐서, 어, 환경교사 양성 과정을 거, 거쳐서 이제 지금 삼 년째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저는 아이들만 하다 보니까 좀, 어, 오늘 맡아서 하라 그래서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젯밤에 좀 잠을 좀 설쳤는데, <laughs> 오늘 어떻게 잘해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여기, 이 탄소 제로관이 들어서면서 여기 주변 환경이 많이 바뀌었어요. 여기도 바뀌고 저쪽에도 바뀌고 해서 제가 모르는 부분도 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저도 잘 모르거든요. 그 같이 배우는 제가 어찌 보면 이게 일찍 온 선배로서 그냥 길 안내한다는 생각으로 어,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네, 밑으로 해서 등산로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한 바퀴 돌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게 운동하네.
이 나무 이름은 비목인데요. 비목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노래, 노래라고, <laughs> 노래의 비목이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거는 이제 묘비의 비목이란 뜻이고요. 이건 그냥 나무 이름 비목이거든요. <laughs> 다들 비목 그러면, 아, 아는데 그러시면서 노래를 부르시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소나무가 쭉쭉 뻗은 게 하늘을 향해서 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미기다 소나무라 그러는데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들어보신 적? 이름. 아, 일본 소나무는 아니고요. 어, 육십 년, 육십, 칠십 년대에 우리나라에 이제 산림이 많이 황폐해져서 산림 녹화를 하기 위해서 저 소나무를 데려왔대요. 미국 쪽에서. 북미 쪽에서 데려왔는데, 어, 리기다 그렇게 일본말 좀 그렇죠. 근데 이제 저거는 이제 북미 쪽에서 왔는데 위로 쭉쭉 잘 자라요. 우리나라 소나무하고 구별하는 방법은 잎이 세 개예요. 세 개고 우리나라 소나무는 그냥 옆에 기둥에는 이게 없어요. 잎이 없는데 여기는 보면 기둥에도 잎이 막 달려있죠.
네.
예, 그래서 구별할 수가 있어요.
음, 리기다 소나무?
그래서 어, 우리나라가 예전에 이제 전쟁을 겪었잖아요. 육이오 전쟁을 겪으면서 나무가 이제 산이 많이 황폐해지고 민둥산이 되니까 어, 산림 녹화를 해보자.
사람들 학생들 내려가죠.
이래서 이제 빠른 시간에 자랄 수 있는 그 리기다 소나무를 어, 많이 이제 수입해 와서 심었대요. 그래서 이제 산림 녹화는 됐는데 별로 저 나무가 쓸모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예, 모양도 별로 없고 그 우리나라 우리나라 게 제일 좋죠, 뭐든지. <laughs> 예, 우리나라 소나무가 좋은데 좀 별 쓸모가 없더라고요.
저구리.
그늘지는 것도 아니고 위로만 자라니까. 예.
저것도 재선충 있어요.
예, 이제 그냥 도토리만 또 이 안에다 알을 까갖고 똑 떨어, 떨어져도 되지만은 알을 보호하기 위해서 잎사귀까지 이렇게 해서 가볍게 떨어지라고 이렇게. <laughs>
일본 나라.
진짜 자식을 위하는 지혜가 지혜가 풍부하죠, 그죠?
아, 그 생겨가지고 애벌레 생기는 거.
사람만 그런 줄 알았지만.
예.
모릅니다. 우선 그 나무가지에다가 생겨가 알 놓고 나무가지 떨어져 떨어져서 만들잖아요.
어머니의 사랑. 이렇게 되고 그 이게 굉장히 어지럽거든요. 그래서 뒷분이 어깨를 잡아주세요.
어, 이러면 어지럽다.
두 사람이 한 조가 돼서 어깨를 잡아, 잡고 이 한 바퀴 이렇게 돌아오세요. 갈 때는 이렇게 가시고 올 때는 뒤집어서 눈썹에다 붙이고 오세요.
코에가 못하겠다, 어지럽다.
그러면서 눈, 눈동자는 거울을 봐야 됩니다.
아,
예.
음.
한, 한 바퀴 이렇게 한번 체험해 보세요. 혼자 하시면 안 돼요. 잘못하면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코에다 대고 이렇게.
아니, 아니, 여기 홈 파졌는 데가 코에.
코, 코에 딱 올리시고요.
예, 그렇지. 그 고개, 그렇게.
눈, 눈은 거울을 봐야 됩니다.
예, 그걸, 그걸 보여.
거울 보면 하늘이 보일 거예요.
그렇지, 그걸 보이지.
예. 자, 뒷분이 인도해 주세요.
어지러워요?
올 때는 뒤집어서 거울을 해가지고
조심하세요. 저거 음식 깬다. 이거 따라줘요. 이거 따라줘요, 뒤에.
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그런데 이제 아이들이 올 때는 보면 막 개미나 이런 거 보면 막, 막, 막 밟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번 체험시켜주고 또 이제 곤충의 눈이라고 있어요. 그걸 들다 보면 사물이 막 여러 개 보여요. 어, 예전에 뭐 자연 시간에 배우셨는지 모르겠지만 잠자리의 눈이 몇 개인지 아세요?
뭐, 예?
재미도 보이나 봐요. 재미 보입니까?
이만 팔천 개인가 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많은 눈으로, 눈으로 세상을 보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우리는 이렇게 딱 보면.
아, 사, 사, 십육, 삼십이 명쯤 되겠다.
<laughs>
아,
이 손오공이가 왜 변신수 써갖고
예, 그래, 그래.
뭐 철도사도 뭐 있고 뭐 하나 꼽아갖고 막 쫙 하면 여러 명 되는 것처럼
예.
눈을 봤으면 동물 하나 봐갖고 관찰하는
그런 거 보이죠. 자, 이쪽에 계단이 있거든요. 계단을 내려가셔야 되는데 내려가실 계단이 좁고 이래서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혹시 다시 하셨나봐요. 예. 예, 원산지는 제주도 쪽입니다. 제주도에 가면 왕벚나무가 많은데
갖고 가가지고.
벚나무요. 벚나무가 다들 물으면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는 일본이라 그래요. 응. 아, 그랬어요. <laughs> 예습을 잘하셨구나. <laughs> 예, 예, 왜 일본, 일본에서 이 꽃을 좋아하냐면, 이 봄에 보셨죠? 꽃잎 떨어질 때 확 떨어지잖아요. 그, 일 차 대전 일어날 때 가미카제 특공대라고 있었잖아요. 이 꽃잎처럼 그렇게 이렇게 막 그 일본 사람 입장에서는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꽃잎처럼 이렇게 뭐 사라지는 그런 무사정신 있잖아요. 일본의 무사정신. 예, 그래서 이 일본 사람들이 이 꽃을 좋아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일제시대 때 그 일본으로 가는 수송로 쪽에 이 벚나무를 많이 심었고, 어, 이제 그 꽃잎 떨어지는 모습이 무사하고 닮았다고 해서 일본 사람들이 좋아하고, 뭐 그렇게 해서 원산지가 일본이라고 기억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 요, 여기서도 관찰을 한번 해볼게요. 예. 보면 여기에 이끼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거는, 요거는 루페라는 건데요. 어, 이제 일반 그 우리 현미경 있죠. 현미경처럼 이렇게 확대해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다 대고 한번 보시면 이끼의 모습을 자세히 볼 수도 있고, 가끔은 이제 벌레들도 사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루페.
이렇게 다 대고 한번 들여다보시면
한 개 더 있다.
어,
좋네. 어.
원래 세 개씩 하고 다니는데 세 개를 걸고 다니니까 막 엉기더라고요.
좋다.
<laughs> 두 개만 딱.
와, 뛴다고.
어, 멋있다.
아니 무슨 곤충 다리 털같이.
많은가 봐요. 수분도 많고 이렇게.
밑에 여 많이 있네. 밑에 여 보면 물론 이 나무뿐만 아니라 소나무도 마찬가지고.
네. 사람도 그렇잖아요. 사람도 피부병 걸리면 잘 안 나잖아요.
벌레는 아직 안 보였다.
피부병은 아닌데 이제 이끼가 살기에
왜 나?
아, 그래, 내가 말할게. 아, 거기 뭐 있는 거 있나 봐. 아이고. 엉덩이 하나 있네.
거기가 있잖아요.
아니, 콧구멍 세 개 있나 봐.
어.
아이고, 그, 자, 난상 보기도 못났다. 더러워서. 세탁기 답을 살려.
마사기라는 거지. 마, 마사기.
마사기.
이건 잡아보면 세모나요. 잡아볼 수가 없는데. 예, 저거 잡아보면 줄기가 세모로 돼요.
연잎 두께가.
그렇죠.
예, 예, 예.
토란 잎사귀 띠가.
혹시 수련하고 연꽃하고 구별하시는 방법 아세요?
네.
지금 여기 있는 게 수련일까요? 연꽃일까요?
수련. 밑에 거는 수련이고 올라온 거는 연꽃이고. 어.
근데 다들 이제 물에 있으면 다 연꽃이라고 생각해갖고 오면 아 연꽃 이쁘다 그러거든요.
토란?
근데 요 다 있는 건 지금 수련인데
저 꽃핀 뭐 연꽃인가?
예, 지금은 잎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근데 잎이 날 때 보면 잎 끝이 이렇게 찢어져 가 있어요. 지금 연꽃은 동그랗잖아요, 그죠? 수련은 끝이 찢어져 가 있어요. 수련할 때 시옷, 시옷 들어가죠.
예.
그, 그거 생각하시면 수련하고 연꽃하고 구별할 수 있어요.
음.
예. 잎이 이렇게 찢어졌으니까 시옷, 이렇게 <laughs> 수련이다, 이렇게 구별하시면 연꽃하고 수련하고 구별할 수 있어요.
수련은 잎이 더 작잖아요.
예, 근데 처음에 올릴 때는 연꽃이랑 뭐 구별이 잘 안 되거든요. 예. 이제 컸을 때는 연꽃이 부부싸움을 많이 하시는 집은 이 자기나무를 집에다 좀 심어 놓으세요.
예. 아, 이게 자기나무. 자기야, 자기야 하고로.
예, 저녁에 되면 잎이 서로 달라붙거든요.
아, 요거. 예, 요거, 요거, 요거.
좋아하는 나무.
이 자기나무라고요?
예, 자기야, 자기야.
자기나무. 우리 소복시킨 소. 소 잘 먹는다. 소가 잘 먹는다.
이 환경연수원에서 산책로로 여기 딱 들어오니까 시원한 느낌 안 드는가요? 예, 여기 들어오면 굉장히 시원해요. 바로 숲 있고 이래서.
버드나무길.
어, 그 지금 왼쪽으로 한번 보시면 바닥에 나무 사이에 잎이 보이죠? 고사리. 예. 예, 고사리 종류인데, 어, 학교 다닐 때 열심히 들으신 분은 양치식물이라고 그러죠. <laughs> 양의, 양의 이처럼 생겼다고, 양의 이빨처럼 생겼다고.
양치, 양의 이빨.
라면 사리가 죽으면 뭐가 될까요? 라, 라면 사리가 죽으면 뭐가 될까요?
라면.
라면,
중라면. 끓는 라면.
라면 사리. 라면 사리, 산다 이 말이잖아요. 라면 사리가 죽으면
나는 산다.
네, 고사리라고 하더라고요.
고사리.
라면 사리가 죽으면 고사리.
고사리 옆으로 지나오면 씌워주고 이제 스물여덟 개는 무관, 무관에 일 등을 하면 스물여덟 개의 꽃을 달아서 씌워준다 그러더라고요. 예.
서른여섯 개, 스물여덟 개.
그래서 우리나라의 어사화는 무궁화입니다.
어서.
예. 그냥 우리나라 꽃이 무궁화가 된 게 아니고 그런, 예, 예전부터 그렇게 내려온 게 있었나 봐요. 예, 그래서
근데 무궁화, 아무 무궁화 꽃도 이렇게 풀도 안 덮였는데, 예. 그러나는데 하나는 좀 심어놓지 같은 거 심어.
서른여덟, 서른여덟 개.
정원에.
여기 저쪽에서까지 여기 은행나무가 있었고 여기가 무궁화가 있었는데 지금 새로 그거 하면서 다 사라졌어요.
저 정원에 하면서
예, 네? 젊은 분들 빼고는
프락타나스 아닙니까?
뽀뿌라 나무, 뽀뿌라.
그 제가 기억하기로는 사 학년 책에 나왔던 것 같은데 무슨 나무 꼭대기에
뽀뿌라 캐치.
미루나무.
예, 미루나무거든요.
미루나무. 미루나무.
<laughs>
미루나무.
버드나무.
미루나무.
버드나무까지.
예, 미류라고 부르는 게 미국 쪽에서 왔다고.
에이, 다리마다 걸리네.
미류. 버들류를 써서 미국의 버드나무라고 미루나무라고 그러거든요.
잎이 버드나무 잎이네.
예전에 왜 저게 비무장지대에서 미군들 나무 캐러 갔다가 이 미루나무 때문에 도끼에 맞아서 죽은
아, 그렇게.
팔일팔 만에.
그렇죠. 예, 도끼 만해 사건. 미루나무 보면 노래 생각도 나지만은 그 오래된 사건이 저는 자꾸 떠오르더라고요. <laughs>
음.
지금 초등학생들 이 노래 몰라요. 예.
아까 룬테 갖고 계시는 분
예, 여기 있어요.
이렇게만 안 보이고 다른 모습도 보일 거예요.
저요.
예.
네, 그러네.
어, 신기하네.
그것도 사진 찍어요.
예, 찍혀요.
이쁘다, 그죠? 씨앗이 거기에
어, 어, 그러네. 확대가 보는 게.
솔방울이 굉장히 많이 달려있죠. 자, 이 나무가 건강한 나무일까요?
병든 나무.
예.
건강한 나무래.
병든 나무.
예, 안 건강한 나무죠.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여기 산거리고 사람은 그렇게 많이 안 다니지만 밑에 바닥도 그렇고 주변 그것도 그렇고 이렇게 자유롭게 뻗어갈 그게 안 되는 지금 환경이에요.
음,
그래서 솔방울을 많이 달아서 후손은, 후손을 퍼뜨리기 위해서 솔방울을 굉장히 많이 달아놨어요.
음,
얼마나 힘들겠어요, 저렇게. 자, 남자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여자들은 아기를 가지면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것처럼 이 소나무도 지금 힘들게 살아가고 있어요. 또 우리는 이제 뭐 물론 학습이나 즐기기 위해서 이렇게 뭐 길을 닦고 이러지만은 자연들은 참 괴로워요. 이제 제가 어제도 어 그 이렇게 냅킨으로 가방을 이렇게 다른데 도서관에 가서 도, 이렇게 만드는 걸 했어요. 그거를 저는 이제 돈을 안 받고 가방값만 받고 있거든요. 그걸 왜 하느냐 그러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그걸 하는 그냥 가방만 이렇게 만들어라고 하는 게 아니고 환경교육을 하거든요. 근데 환경교육을 하는 조건으로 내가 가방값만 받고 해주겠다 이렇게 했는데 어 제가 시장 가고 이럴 때 가면 빈손으로 지갑만 들고 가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걸 가면 어디다 담아줘요? 검은 비닐에 담아주잖아요. 검은 그 비닐봉지를 어, 물, 저거, 저는 이제 씻어갖고 다시 막 갖다 주고 이렇게도 하긴 하는데 혹시나 없을 때는 이게 잘 안 썩고 이러기 때문에 환경을 굉장히 오염시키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좀 줄이자는 의미에서 가, 에코 가방을 들고 다니자 이래갖고 이제 어제도 막 한, 한 삼십 개 막 이렇게 만들어갖고 했는데 그걸 그냥 처박아 놓지 말고 예쁘다고 처박아 놓지 말고 박근이라고 있었어요.
음.
기억하시나요?
예, 예.
예.
박근희?
박근이 유명한, 유행, 그 뭐 제일 유행한, 예, 마로니 나무예요.
박건.
예, 칠엽수라 그러기도 하고.
그리고 좋다.
마로니 나무?
제가 저번에 어디서 마로니에 관한 시를 적어놨는데 아까 찾아보니까 못, 못 찾겠더라고요.
마로니 나무?
마로니 나무.
그렇게 하는데 네. 어, 이 칠엽수가 그 대학가 가면 대학로에 그 칠엽수가 많은데 마로니에 거리라 그러잖아요. 그 거리가 어, 이 나무에게 그 무슨 불교협회인가 거기서 나무에게 상을 준 적이 있대요. 사람들에게 어, 정서적으로 많이 도움을 주고 이렇게 이렇게 했다고 어, 상금을 그때 뭐 얼마를 줘서 그 나무가 오래도록 살도록 영양제도 주고 뭐 그렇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어, 일곱 잎사귀는 아닌데 칠엽수라고 그러거든요.
칠엽수.
그 주로 예, 마론 마로니에라 그러죠. 칠엽 칠엽도 있지만은 이게 이제 붙어 있어요. 몇 자가 붙어 있어요. 근데 제가, 저는 그냥 오리나무라고 기억만 하는데.
일본 오리나무는 이래 가지가 이래 안 보이거든.
그렇지. 어릴 때는 있었는데 그 나무가 없어졌고.
무슨 오리나무라 그러는데 그걸 제가 모르겠네요.
쑥부쟁이.
그냥 오리나무 가지고는 깐모이네. 그죠? 오리나무 뭐.
오리나무.
오리나무 달리. 개운나무.
오셨네.
온나무가에 참옷인가 겨우하고 구분이.
그러면 이제 꽃가루가 뭘 하죠? 번식을 하려면 예. 수분을 이제 해야 되잖아요. 우리 그 게임 한번 해볼게요. 가위바위보를 하셔갖고 가위바위보를 하셔갖고 같은 걸 내면은 인사를 해야 됩니다. 자, 가위를 낼 때는 그냥 안녕하세요 마세요. 자, 외우시겠네. <laughs> 주먹을 낼 때는 반갑습니다 하고 악수를 하세요. 그 다음에 보가 있죠. 보를 같이, 같이 내야 됩니다. 보를 같이 냈을 때는 호응을 하면서 사랑합니다를 해주세요. 자, 지금부터 시작!
음.
자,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자, 이때
가위바 안 내면 돼요.
반갑습니다.
<laughs>
자, 하세요, 빨리. 자, 가위바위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가위바위보. 사랑합니다.
하고 싶은 걸 하면 되겠네. 내면 되겠네.
사랑합니다. 그러면 편하신 분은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여기 점선 접으시고요. 하나만 앞뒤로 접으시고요. 앞뒤로. 네. 점선을 위에 날개는 A, B는 앞뒤로 접으시고요. C, D는 둘 다 같은 방향으로 뒤쪽으로 접어주세요. A, B는 이렇게 엇갈리게 접고. 자, 하나, 둘, 셋! 아, 병아리 꽃나무라고 진짜 병아리 같고 열매 한번 보세요. 검정통 같은데 같이 굉장히 이쁜데 어, 나무 나무를 향나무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네, 아, 이상으로 여기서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
회화. 영어 회화를 잘한대, 이거 심으면. <laughs> 영어 회화를 잘한대, 영어 회화.
회화나무?
회화. 회화, 저 써놨어. 명찰 잘하네, 명찰, 명찰.
회화라고요?
예.
회화라고요?
회화나무. 명찰 잘해놨어요.
회화나무. 회화, 영어 회화 한다는
예, 영어 회화.
회화듯이 회화나무.
아, 회화나무.
고고한 학자를 알리기 위해.
회화나무, 선비나무.
취나무 정도. 콩 깔았네, 이게. 아, 정자가, 정자가 기름으로 쓴다고.